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 하십니까요?
예, 임재농장 이렇게 추석을 맞아서 고구마를 조금 수확하고 있습니다. 올해 고구마가 잘 된 것 같은 기분인데, 예, 한번 보겠습니다.
고구마가 알이 생겼을까요? <laughs>
고구마 줄기를 일단은 좀 걷어내고, 고구마 줄기를 좀 걷어내고, 아, 이제 한번, 이야, 뭔가 보입니다.
음.
하하, 이야, 고구마가 보이고 있습니다. 야, 이게 고구마 같습니다. 야, 이게 고구마가, 야, 크게 보입니다. 야, 고구마가 상당히, 오우, 크네요. 오, 야, 예.
밑에 세게 박혀있구나.
오, 고구마가 한 개 올라왔습니다. 아따, 고구마 크네요.
와, 진짜 고구마네. 색깔 빨갛네. <laughs>
예, 아이고야, 그런데 고구마가, 예, 좀 놓겠습니다.
추석 새도 되겠습니다.
야, 고구마가 이거 생각보다는 조금
아니, 줄기를 이렇게 많이 걷었는데 고구마가 그거밖에 없어요?
그렇네요.
<laughs>
그 밑에 또, 아, 밑에 또 있네요.
앞에 한번 캐보세요, 앞에.
고구마가 옆으로 많이 나갔네요.
와, 한 개가 제대로 되었네.
아, 예, 요것도 또 고구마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고구마가 옆으로 많이 뻗어 나갔어. 예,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아이고, 야,
우와, 고구마가 많이 있는 게 아니고.
잘 안 빠지네요. 야, 고구마가 상당히 옆으로 많이 나갔습니다. 우와, 이야, 여기는 두 개가 올랐습니다. 야, 고구마 괜찮네요. 수확이 좀 나옵니다. 이야.